있어. 그럼 우주는 위에 거 아래 거 구분이 가능해? 언제는 위에 거 쓰고 언제는 아래 거 쓰는지?
아래 거 별도.
어, 그쵸. 근데 이거 좀 외워놔야 돼. 이 그려공식 두 개 있는데 얘 위에 거는 x의 계수가 홀수일 때 위에 걸 쓰는 거야. 중학교 때는 이거 하나만 가르쳐. 짝수도 홀수는 다 이걸로 집어넣으라고 해. 근데 고등부는 분리해서 가르쳐. 얘는 x의 계수가 짝수일 때. 그래서 이름이 얘는 짝수 근의 공식이라고 불러. 얘는 홀수 근의 공식이라고 불러. 고등부는 이렇게 분리해서 가르쳐야 돼. 반드시. 그리고 여기 나오는 B prime이 이상한데 B prime은 X 앞에 계수를 B라 놓고 그걸 이로 나눈 거를 B prime이라고 불러. 이렇게. 그렇지? 왜 그런지 볼게. 이거 얘, 얘로 해도 다 나오긴 나와. 근데 X의 계수 짝수일 때는 여기다 집어넣어야지 계산이 빨라. 실수를 더 안 하고. 됐지? 그러면 얘를, 얘는 X 앞에 계수 뭐야? 짝수죠. 부호는 안 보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는 게 맞는데 위아래 다 집어넣어서 한번 계산해 볼게. 집어넣어 볼게. 이에이요. A는 항상 뭐야? X제곱의 계수를 A, 일 차항 계수를 B, 상수항은 C라고 해서 약속이 돼 있어. 그러면 A가 일이니까 이에이분이니까 이, 어, B가 마이너스니까 얘는 마B니까 V, 플러스 루트 B제곱, B제곱 사, 마이너스 에이씨 이렇게 되지. 마이너스 에이씨 좀 음수 나오네. 그럼 얘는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되겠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얘를 대처법 이분의 얘는 이 플러스 마이너스 어, 요 마이너스가 i로 빠질 거고 루트 십이가 뭐지? 이 루트 삼. 됐죠? 그런데 얘가 맨 마지막에 약분이 항상 있어. 이렇게. 약분하니까 얘는 일 더하기 루트 삼의 i 이게 답. 근데 여기 집어넣으면 더 빨라. 여기 집어넣으면. 여기 한번 집어넣을게. B prime부터 구할게. B prime 뭐야? B가 뭐였어? 마이를 이로 나눈 거. 즉 마이너스 일이 B prime이었다는 거. 그러면 A가 일이니까 일분의 어, B prime에다 마이너스 이니까 일 플러스 루트 B prime의 제곱 일 마이너스 에이씨 이렇게. 그러면 얘는 마삼이니까 마삼이니까 i 뭐 나가고 이렇게 다 바로 나오네. 일 더하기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된 거죠. 얘가 훨씬 빠르잖아, 계산력으로. <clears throat> 됐지? 그래서 요거는 해볼 때는 어, 요 그림공식 좀 메모 좀 해보자. 어, 요거 좀 페이지 육십삼 쪽 위에 좀 메모 좀 해주세요.
어, B prime까지. 그래서 지금은 제발 어, 선생님 요청대로 구분을 해서 어, 좀 사용했으면 좋겠어. 근데 정 잊어먹었으면은 그냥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프라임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써도 되는데, 이왕이면 x좌표 계수가 짝수일 때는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프라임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라는 이 공식이 집어넣었으면 좋겠어. 한번 다 적었다면 십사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다 적었다면 십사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 페이지는 육십삼 쪽에 있는 십사 번. 가급적이면 좀 짝수 근의 공식을 사용했으면 좋겠어. 그것 때문에 이걸 시킨 거야. 짝수 근의 공식 사용 추천. 그래야지만 계산이 안 틀려. 먼저 B'부터 구해볼게. B'은 팔을 이로 나눈 사라고 해석하는 거. 그 다음에 짝수 공식 아직 어, 처음이니까 공식을 다시 쓸게. 여기다 집어넣기. 그럼 A는 얼마? 일분의 그러니까 분모는 없다는 얘기죠. B'이 사인데 마이너스 B니까 마사 프라임 루트. 또 계산을 위에다 쓰고 밑에 쓰는 게 나쁘지 않아. B prime 제곱 십육 마이너스 에이씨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사네. 그죠? 그럼 얘는 마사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 아이인데 얘는 마사 플러스 마이너스 이 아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딱 너무 좋다. 이런 식으로. 괜찮아? 요거 하나만 하고 쉬자. 마지막 시험에 제일 잘 나오는 거. 요거는 암만 천하의 우주라도 긴장 타야 돼. 애들이 제일 버거워하는 거니까. 페이지 육십삼 쪽에 십팔 번이에요. 이건 정말 어렵단다. 페이지 육십삼 쪽에 십팔 번인데 요거는 시험에 곧잘 잘 나와. 애들 진짜 이거 잘 까먹어. 정말 못해. 왜냐면 특수한 풀이가 살아있거든. 얘는. 말도 안 되는 풀이가 살아있어. 어, 얘를 풀어보는, 아, 뭐, 저기 잘못했네. 음, 이렇게 썼죠. 다음 거 봐봐. 이건 철저하게 잘 들어야 돼. 네 번째 유형이 시험에 제일 잘 나오는데 x의 제곱 계수 앞에 루트가 나올 때, x제곱 앞에 루트가 나올 때, 이건 처음이야. 지금까지 이차 방정식 만나면서. 중학교 때는 없었어. 고등과정에 나오니까. 그러면 재빨리 뭘 곱해야 되냐면 켤레 무리수라는 걸 곱해줘야 돼. 켤레 무리수가 뭐야? 루트 앞에 부호를 바꾼 거.
켤레 무리수가 뭐야? 루트 앞에 부호를 바꾸고. 근데 여기서는 켤레 무리수 개념보다는 그냥 요 가, 부호를 바꾼 거야. 가운데 부호를 바꾼 거야. 이 말이 조금 더 적합해. 왜냐면 켤레 무리수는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 일인데 걔는 좀 복잡하거든. 그래서 이 가운데 부호를 바꾼 거야. 가운데 부호 뭐야? 플러스죠? 걔를 바꾼 얘를 곱해준 거야. 얘. 얘를 다 곱해준 거야. 이렇게. 됐지? 그러면 어, 루트 마이너스 일을 다 곱할 거야. 그럼 이 앞에서 합차죠. 아바 디디 맞부니까 앞에 거 제곱 이에서 뒤에 제곱 일 빼니까 그냥 일 엑스 제곱 출발하네. 일 엑스 제곱. 그 다음 쟤는 루트 이 마이너스 일에 이렇게 되겠다. 그 다음에 빼기는 냅두고 얘는 둘이 곱해야지. 제 루트 이부터 분배할게. 이렇게 분배 이 루트 이, 이. 요번에 마이너스 일 분배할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이. 계산. 그럼 얘는 루트, 루트 이만 남네. 루트 이. 이렇게. 됐죠? 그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야. 우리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이라 그러면 우리가 우리 우주는 워낙 잘하니까 암산으로 그냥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이 이렇게 할 텐데 우리 초보 때 어떻게 배웠냐면 얘를 곱하기 꼴로 쪼개라 그랬어. 이렇게. 초보 때. 됐지? 그러니까 무조건 얘 크로스 인수분해는 곱하기 꼴로 쪼개야 되는데 얘도 곱하기 꼴로 무조건 쪼개야 돼. 근데 루트 이 하나 있는데 쪼갤 수가 없잖아. 그래서 여기가 키포인트야. 여기에 항이 하나, 얘를 무조건 일 곱하기 자기 자신 이렇게 곱, 이렇게 쪼개야 돼. 이렇게. 이게 핵심이야. 루트 이를 일 곱하기 루트 이로 본다는 거. 그래서 뭐 하려고? 크로스 인수분해 하려고. 나 하는 거 봐봐. x제곱은 일, 일 이렇게 쪼개고, 그 다음에 루트 이를 이렇게 생각해서 일하고 루트 이를 쪼개고 크로스 들어갈게 루트 이, 크로스 들어갈게 일. 그 다음에 요 부호를 맞춰주면 되죠. 얘 두 개를 더해서 루트 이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어디다 붙여야 돼? 여기다 붙여야지만 마이너스 나오죠. 그럼 이 앞에 마이너스 전진, 얘는 플러스 이렇게. 그 다음에 엑스엑스 이렇게 바꿔주면 되죠. 이런 미친 강제 인수분해를 진행할 거야. 그럼 얘는 인수분해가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루트 이가 영이다. 그래서 답을 구하는 거야. x는 일 또는 x는 마이너스 루트 이라고 이게 문제 정답. 이렇게. 근데 한번 십팔 번 한번 풀어봐봐. 십팔 번 풀어서 일하고 마이너스 루트 이가 나오는지 한번 직접 확인해 보세요.
페이지 육십삼 쪽에 십팔 번 일하고 마이너스 루트 이가 나오는지 직접 확인. 특히 루트 이를 일 곱하기 루트 이로 바꾸는 부분이 가장 핵심. 문제 나오니? 그러면 이제 마지막 문제야. 요거 풀고 좀 쉬자. 고생했다, 그지? 어, 그 밑에 있는 십구 번 해서 멋지게 한번 답이 나오나 봐봐. 십구 번. 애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x제곱 앞에 루트가 등장할 때 이차 방정식 구하기라는 아주 어려운 문제를 풀고 있는 거예요. 제발 상수항을 일 곱하기로 보셔야 돼. 일 곱하기로. 됐지? 한번 어 일단 뭐 곱한다? 루트 이 플러스 일을 어, x제곱 앞에도 x 앞에도 상수항에 곱해갖고 쭉 전개를 한 거야. 그치? 그러면 상수항이 어떻게 나오냐면 상수항도 다 전개하는 거야. 이 루트 이 플러스 이가 나오는데 얘를 일 곱하기 이 루트 이 플러스 일을 보는 거야. 그래서 쟤를 x제곱 일, 일, 그 다음에 얘를 일, 이 루트 이 플러스 이 크로스 이 루트 이 플러스 이 크로스 이렇게. 근데 마삼 마 이 루트 이가 나와야 돼서 이렇게 마이너스 둘 다 붙여줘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xx. 정답은요? x 마이너스 일, x 그 다음에 얘는 들어가는 빼기야. 마이너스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강제 인수분해가 마무리고 답은 영 되는 x가 영 되는 x가 정답 쓰죠. 일 또는 X는 이 루트 이 플러스 이가 이 문제 정답. 우주 맞았어요? 어, 이거 맞았다면 정말 이해도가 높은 학생이야. 됐죠? 그러면 우리 다음 페이지는 육십사 쪽만 책에 펴놓고 좀 쉬자. 이제 고생했어. 페이지 좀 쉬었다가 이 타임은 육십사 쪽을 들어가 볼게요. 좀 편하게 푹 쉬어.